안녕하세요. 필더원의 신과장.
인간양입니다.
네, 저번에 이제 그 술 리뷰를 하겠다고 여기서부터 촬영을 하기 시작했다가 S&R 마켓이 주말이라 미어 터져서 못 들어가갖고 그거를 못했는데 오늘 다시 한번 시도를 해보겠습니다. 지금 이제 S&R을 가고 있는 중인데, 어, 뭐 그때도 뭐 설명을 드렸지만 다시 한번 새로 보시는 분들 때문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여기는 정말 다양하고 많은 양주들을 팔죠. 술, 술이죠, 술.
그렇죠.
양주라고 이제 한정하긴 그렇고, 이제 그런 술을 갖다가 뭐 저희 채널에는 남자분들이 대부분 많이 보시는 채널이기 때문에 그 술 리뷰를 한번 해볼 텐데요. 우리 술에 대해서는 우리 하실 말씀이 많죠.
일단 뭐 에스엔알에 파는 술 종류가 꽤 많아요.
그죠.
그렇다고 뭐 전세계 술이 다 있는 건 아니지만 한국의 웬만한 마트보다는 훨씬 많은 종류의 술이 있어요.
음, 그렇죠.
그래서 오늘은 그 술, 어떤 술을 파는지 한번 보여드리고요.
네.
가격대가 어느 정도인지 보여드리고, 그 다음에 저희가 먹어본 술 중에서 그래도 추천하고 싶은 술을 좀 몇 가지 살 거예요.
네.
그래서 사고 다음에 저희가 그 먹어보면서 간단한 리뷰를 올릴까 합니다.
네.
네.
예. 그렇죠. 사실 여기 필리핀에 여행 오셔가지고 여기서도 소주만 찾고 그 비싼 소주를 드시고 하시는 분들 보면 좀 저희가 안타깝습니다. 그죠?
그렇죠. 뭐 물론, 물론, 물론 레스토랑이나 뭐 식당이나 이런 데서 술을 드시는 거는 뭐 어쩔 수 없이 뭐 비싸게 주고 뭐 먹을 수 있는데, 또 뭐 여행을 오면 또 호텔에서 또 조촐하게 뭐 일행끼리 먹을 수도 있는 거고, 또 뭐 리조트라든지 또는 음 풀빌라 이용하시는 분들도 어 먹고 싶은 술을 내가 사서 편하게 일행들하고 이제 어 이런 업 그 레스토랑이나 식당에서 먹지 말고 먹 그런 데서 먹지 않고 뭐 뭐 그 호텔이나 이런 데서 먹으면 뭐 좋을 것 같아요.
예. 네. 그렇죠. 예. 예. 그렇죠. 참, 그래서 조금만 이렇게 신경 쓰시면, 정보만 있으시면 참 다양한 술을 저렴하게 아주 즐길 수가 있는데 그거를 잘 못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
예.
그래서 저희가 그런 쪽으로 한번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기 보세요. 전부 픽업입니다. 여기는 뭐, 아, 랩터, 랩터, 다 랩터는. <laughs> 이 참고로 이 에스엔알이라는 데는 그 코스트코처럼 회원제 쇼핑몰로 일반 그러니까 그 중산층 이상들이 많이 오는 그 마켓이라 보면 되죠. 그리고 이제 물건들도 좀 대용량 포장들이 많고 창고형이고 뭐 이러니까 싸게 많이 구매할 때는 여기 오는 게 좀 유리합니다. 와, 오늘도 차가 많네.
아, 주차할 데가 없네.
예. 그럼 일단 차를 세우고요. 잠시 후 다시 뵙겠습니다. 여기가 에스엔알이라는 곳입니다. 뭐 이렇게 창고형으로 뭐 낯익는 쇼핑몰이죠. 뭐 한국에도 이 코스트코 같은데 거의 비슷하게 되어 있으니까. 지금 이쪽 라인은 전부 크리스마스 캐롤, 아 크리스마스 트리 하는데, 여기 전자제품도 팔고, 예, 여기 판매되는 물건들이 싼 물건들은 아니에요. 그죠?
그쵸.
예.
잘 굴러야 됩니다. 잘 굴러야 돼.
예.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수입재 판매이기 때문에 다 수입품들 판매한다 보시면 되고요.
예. 그러니까 가격을 잘 따져보고 사야지, 이게 그냥 막 들어와서 싼 거 같다고 막 집어들면 엄청난 <laughs> 가격이 나옵니다.
예. 예. 그죠.
예.
물론 뭐 대량으로 이제 포장돼, 대용량으로 포장되어 있는 것들은 뭐 상대적으로 용량에 비해서 가격이 쌀 수도 있는데, 그 대용량이기 때문에 기본 가격이 비싸요. 자, 일단 예, 술 코너로 먼저 가보겠습니다.
일단은 술 코너로 한번 가서,
지금 보시는 게 다 술입니다. 여기는 이쪽 라인은 다 이 와인 쪽이고요.
이쪽은 와인이죠, 와인. 와인 종류가 꽤 많아요.
예. 예.
예.
이쪽이 이제 다 alcoholic, 예, 술 주류들입니다. 전부 다. 아.
자, 스페인 술입니다. 판다도르 일 리터가 어, 오백삼십구 페소, 약 만 삼천 원 조금 넘네요. 판다도르라는 술입니다. 예, 더블 라이트고요. 용량은 일 리터 삼백십구 페소요. 알폰소 삼백칠십구 페소. 일단 지금 여기 보이시는, 음, 스페인 브랜디 술은요, 만 원이 넘는 게 별로 없어요. 예, 자, 그 다음에 헤네시 다들 잘 아시죠? 꼬냑이죠, 꼬냑. 어, 브이에스오피, 어, 이 녀석은 이천칠백구십구 페소, 약 육만 칠천 원 정도 하네요. 자, 헤네시 전용, 어, 이렇게 디피를 잘 해놨네요. 그 다음에 짐빔 화이트도 있고요. 어, 버번 위스키죠.
자, 이쪽 라인이 꼬냑 라인입니다. 꼬냑 라인. 잘 모르겠어요, 이 술은. <laughs> 자, 헤네시 엑스오. 자, 좀 비싼 술인가 봐요. 네, 칠백 밀리리터인데 헤네시 엑스오 구천백구십구 페소. 레미 마틴이라는 술이네요. 또 꼬냑이고요. 이쪽 라인은 다 꼬냑이에요. 아, 박스가 아주 멋있네요. 또 어, 마텔이라는 꼬냑이고요. 또 가격이 약 한 이십만 원 정도 하네요. 이쪽 라인은 꼬냑 라인이네요. 어, 위 상단에 있는 것은 좀 비싼 술이고요. 예. 자, 가격이 좀 비싸죠. 그 다음에 글렌피즈도 보이고, 자, 맥켈란. 예. 이 술도 뭐, 예, 많이 유명한 술이죠. 헤네시 브이에스 등급이네요. 칠백 밀리리터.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, 에, 스코틀랜드 스카치 위스키죠. 로얄 살루트. 야, 삼십팔 년산입니다. 자, 상단에 있는 거는 좀 비싼 술입니다. 자, 어, 그 다음에 로얄 살루트 이십일 년산. 이 술은 모르는 사람이 거의 없죠. 조니 워커. 예, 이십일 년. 그 다음에 조니 워커 킹 조지. 이것도 상당히 유명한 술이죠. 예, 오십칠만 사천 원 정도 하네요. 예, 굉장히 비싼 술입니다. 조니 워커 블루라벨. 이 술도 뭐, 뭐 해외여행 갔다 와서 뭐, 어, 지인분들한테 선물용으로 많이 나가는 술이죠. 조니 워커 블루라벨. 네, 지금까지 보신 술들 보시면 가격대가 아마, 어, 공항 면세점 수준 정도밖에 안 될 거예요. 상당히 싼 거죠. 지금 면, 한국의 공항 면세점 가격으로, 어, 술을 구매할 수가 있는 거죠, 지금.
그 다음에 여기 이제 크리스마스 패키지 프로모션 제품들입니다. 두 개, 세 개를 패키징해서 팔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케이스, 스틸 케이스 같은 걸로 이렇게 이쁘게 담아서 팝니다. 이렇게 음, black, red, green, 그 다음에 발렌타인, 뭐 다들 아시죠? 발렌타인 만 사천 원입니다. 만 사천, 만 오천 원. 야, 어, 몽키 숄더라는 술도 있네요. 저것도 꽤 비싼 술로 알고 있는데, 그 다음에 어, 시바스리갈 다들 아시죠? 예전에 박정희 전 대통령이 가장 즐겨 마셨다는 술로 유명한 술이죠. 몽키 숄더라는 술이네요. 어, 저도 처음 본 술 같아요. 그다음에 뭐 여러 가지 술들 종류가 상당히 많습니다. 네, 글렌피드 십오 년, 십팔 년산, 십이 년산 음, 전용, 글렌피드 전용, 어, 부스네요. 그 다음에 이쪽 라인은 미국 위스키입니다. 미국 위스키, 그러니까 버번 위스키죠. 그 버번 위스키들이, 예, 전시가 되어져 있습니다. 진열이 되어져 있어요. 지금 유리 이, 이 케이스 안에 들어져 있는 것도 다 비싼 술 같죠? <laughs> 예. 그리고 밑에가 잭 다니엘, 다들 아시죠? 잭 다니엘 종류별로 다 있고요. 짐빔 화이트 있고요. 다 버번 위스키입니다. 지금 버번 위스키들이 진열되어 있고요. 가장 많이 알고 있는 짐빔 화이트죠. 네, 지금 요렇게 이쁘게 기타 모양 케이스에 담아서 팔더라고요. 만 칠, 만 팔천 원입니다. 일 리터입니다. 일 리터. 상당히 쌉니다. 일 리터에 짐빔 화이트를 만 팔천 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, 케이스도 이쁜 스틸 기타 모양 케이스에 담겨져 있어요. 이 가운데는 지금 행사, 행사하는 와인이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잭 다니엘, 다들 아시죠? 잭 다니엘. 이것도 어, 미국 위스키고요. 어, 용량은 일 리터에 약 삼만 사천 원 정도 합니다. 굉장히 싸죠.
네, 짐빔 화이트를 이렇게 스틸 케이스에다가 두 병씩 담아서 이렇게 행사로 프로모션으로 판매하는 술이 있고요. 네, 짐빔 화이트도 마찬가지고요. 이렇게 선물용으로 만들어서 판매를 하고 있네요. 지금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니까 손님들이 굉장히 많아요. 술 사시는 분들이, 필리핀 분들도 많이 사, 사시더라고요. 자, 요 녀석 같은 경우는 음, 조니워커 A Song of Ice, A Song of Fire, 그래서 왕자의 게임 버전 한정판 모델이에요. 그래서 두 개로 담아가지고 어, 팔고 있네요. 조니워커 이렇게 패키지로 어, 세 개로 담아져 있는 그런 그 선물용 상품이네요. 이렇게 해서 팔고요. 그 다음에 이쪽 라인은 보드카 같아요. 보드카 라인입니다. 보드카 라인. 정말, 정말 생전 처음 본 술이 너무 많아가지고 저도 잘 모르겠어요. 가장 유명한 보드카가 스미노프죠. 스미노프. 요거 요거 요 녀석 스미노프 술. 이게 가장 유명한 술 같은데 보드카 중에서는 앱솔루트하고요. 삼백팔십구 페소, 약 구천칠백 원 정도 합니다. 구천칠백 원 보드카 스미노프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시바스 리갈 칠백 밀리리터짜리. 예. 저 이 상품은 컵이 들어가 있네요. 컵이 삼만 칠천 원에 잔이 들어가 있어요. 이쁜 잔 두 개가 들어가 있네요. 두 개가. 예, 좋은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시바스 리갈 십팔 년산. 아, 이 술도 굉장히 맛이 괜찮은 술이죠. 그 다음에 데킬라입니다. 데킬라 호세쿠엘보 데킬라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옆에 가면 맥주 라인이 있습니다. 맥주도 예, 많이 저렴해요. 지금 하이네켄 같은 경우 지금 삼백삼십 밀리리터짜리 여섯 개 들어져 있는 게 칠천칠백 원이고요. 예. 벅스 맥주도 있고요. 자, 구천삼백 원 정도 하고, 그 다음에 태국 맥주죠. 싱, 싱하 맥주, 태국 맥주도 있고, 그 다음에 찡따오도 있고요. 찡따오 상당히 싸죠. 육천칠백 원.
네. 어, 일본 맥주 삿포로. 삿포로는 좀 비싸네요. 예, 삿포로는 좀 비싸네요. 삿포로도 있고, 예, 맥주 라인입니다. 타이거 맥주도 있고, 그 다음에 버드와이저. 버드와이저는 한 팔천사백 원 정도 하네요. 맥주는 아주 많이 싼 것 같지는 않아요. 예. 스텔라도 있네요. 기네스도 있고, 아, 소주도 팝니다. 소주도. 그래서 네 개짜리 소주 네 개 들이가 지금 구천구백 원이니까요. 예. 소주는 상대적으로 상당히 비쌉니다. 자, 와인, 와인 코너인데요. 어, 가장 아마 흔히 볼 수 있는, 한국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옐로우테일이라는 와인이죠. 호주 와인인데 이게 지금 사백십구 페소 만 원 정도 합니다. 만 원. 에스엔알의 와인 가격은 한국에 비하면 약 한 십에서 한 최대한 삼십 퍼센트 정도 싼 것 같아요. 어, 여기도 이제 와인을 행사하는 와인들은 좀 싸고요. 와인 가격은 많이 차이 나가는 것 같진 않는데 어쨌든 한국보다는 저렴한 거는 맞는 것 같아요. 전반적으로, 음, 여러 가지 술들이 있는데 가격은 확실히, 어, 맥주하고 와인 빼고는 나머지 술들은 거의 면세점, 면세점 수준의 가격이고요. 그거보다 더 싼 술도 분명히 있습니다. 찾아보면 너무 종류가 많아서 일단 대표적인 거 몇 가지만, 어, 제가 말씀드립니다.
네, 이렇게 장을 다 보고 에스엔알을 나왔습니다. 아, 벌써 해가 뉘엿뉘엿 질라 그러네. 어, 오, 에프 일오공 있다. 아, 어, 그, 나 여기 와보면 아는데 정말 그 픽업 트럭이 절대적입니다. 이 에스유브이하고 이 픽업 트럭들. 음, 여기 주차장 보면 이제 필리핀이 어떤 차들을 좋아하는지 이게 딱 보여요. 뭐, 다 레인저, 랜드로버, 뭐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찍고요. 저희도 이제 집에 들어가서 이제 저녁 준비 또 해야 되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.